호모 데우스 – 파트1. 전작 사피엔스는 호모 사피엔스가 인지혁명, 농업혁명, 과학혁명이라는 세 가지 혁명으로 이 행성을 정복할 수 있었다는 과거를 얘기했다면, 호모 데우스에서는 우리의 오래된 신화들이 혁명적인 신기술과 짝을 이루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야기한다. 이 책은 3부로 구성된다. 책의 각 장을 살펴보면 제1부 호모 사피엔스 세계를 정복하다. 인류의 새로운 의제. 세 번째 천년이 밝아올 무렵 인류는 놀라운 사실을 깨닫는다. 지난 몇십 년 동안 우리는 기아, 역병, 전쟁을 통제하는 데 그럭저럭 성공했다는 것이다. 물론 완전히 해결한 것은 아니지만 이 문제들은 이제 자연에 불과하고 통제 불가능한 폭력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문제가 되었다. 이제 어떤 신이나 성자에게 이 문제들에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기아, 역병, 전쟁을 통제하고 있는 게 사실이라면 그 다음으로 무엇이 인류의 최상위 의제로 떠오를까? 중요한 과제 하나는 우리 자신의 힘에 내재된 위험들로부터 인류와 지구를 보호하는 것이다. 우리가 기아, 역병, 전쟁을 통제할 수 있었던 것은 주로 경이로운 경제성장 덕분이었다. 성장은 우리에게 풍부한 식량, 의료 혜택, 에너지, 원재료를 제공했다. 하지만 동시에 성장은 우리가 이제 겨우 탐사하기 시작한 지구의 생태적 균형을 매우 불안정하게 만든다. 인류는 이 위험을 뒤늦게 인정했을 뿐 아니라 지금까지 거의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 밖에도 인류는 무엇을 위해 노력하게 될까? 기아와 역병, 전쟁을 통제하고 생태적 균형을 지키는 데 만족하며 살아갈까? 이것이 가장 현명한 길일지도 모르지만 인류가 이 길을 따르지는 않을 것 같다. 인간은 가진 것에 만족하는 법이 없다. 인류는 지금까지 이룩한 성취를 딛고 더 과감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전례 없는 수준의 번영, 건강, 평화를 얻은 인류의 다음 목표는 과거의 기록과 현재의 가치들을 고려할 때 불멸, 행복, 신성이 될 것이다. 굶주림, 질병, 폭력으로 인한 사망률을 줄인 다음에 할 일은 노화와 죽음 그 자체를 극복하는 것이다. 짐승 수준의 생존 투쟁에서 인류를 건져올린 다음 할 일은 인류를 신으로 업그레이드하고 호모 사피엔스를 호모 데우스로 바꾸는 것이다. 죽음의 최후. 21세기의 인간은 불멸에 진지하게 도전할 것이다. 노화와 죽음과의 싸움은 인간이 그동안 해온 기아와 질병과의 싸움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고 이 시대의 문화가 지고의 가치로 여기는 인간 생명의 가치를 증명하는 일이다. 모든 기술적 문제에는 기술적 해법이 있다. 죽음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예수의 재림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 실험실에 괴짜 몇 명이면 된다. 과거의 죽음이 성직자와 신학자들의 일이었다면 지금은 공학자들이 그 권한을 인수받았다. 우리는 항암치료나 나노로봇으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다. 폐에서 증식하는 세균들은 항생제로 죽일 수 있다. 심장이 펌프질을 멈추면 약물과 전기 충격으로 소생시킬 수 있다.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 새 심장을 이식하면 된다. 물론 아직은 모든 기술적 문제들의 해결책을 발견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바로 이것 때문에 우리가 암, 세균, 유전학, 나노 기술을 연구하는 데 그토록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것이다.
요즘 들어 자신의 생각을 서슴없이 드러내는 과학자와 사상가가 조금씩 늘고 있다. 그들은 현대 과학의 주력 사업이 죽음을 격파하고 인간에게 영원한 젊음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커즈와일과 드 그레이에 따르면 우리는 대략 10년마다 한 번씩 병원으로 달려가 개조 시술을 받을 거라고 한다. 그 시술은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데 그치지 않고 노화하는 조직을 재생하고 손, 눈, 뇌의 성능을 높일 것이다. 다음 시술일 무렵에는 의사들이 새로운 약물, 성능, 장치들을 발명해놓고 기다릴 것이다. 우리가 2100년까지 그 일을 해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다. 하지만 죽음을 극복하려는 시도가 비록 실패할지라도 그런 시도를 할 때마다 우리는 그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것이고 그것은 훨씬 더 큰 시도를 할 희망과 용기를 사람들에게 불어넣을 것이다. 구글의 칼리코가 가까운 시일 내에 죽음을 해결해 구글의 공동 창립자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를 영원히 살게 하지는 못할 테지만 필시 그 과정에서 세포생물학, 유전의학, 인간 건강에 관한 중요한 발견들이 있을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생전에 불멸을 얻지 못한다 해도 여전히 죽음과의 전쟁은 다가오는 시대의 주력 산업이 될 것이다. 인간의 생명은 신성하다는 우리의 믿음을 고려하고 여기에 기성과학계의 역학을 더하고 마지막으로 자본주의 경제의 필요를 더하면 죽음과의 인정사정 없는 전쟁은 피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온다. 인간의 생명을 그토록 신봉하는 우리가 죽음을 손 놓고 받아들일 리 없다. 사람들이 어떤 원인으로든 죽는 한 우리는 죽음을 극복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인류의 의제에 오를 두 번째로 큰 주제는 행복의 열쇠 찾기가 될 것이다. 최근 몇십 년 동안 인류가 겪은 것처럼 조건이 확 좋아지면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기대치가 높아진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앞으로도 성취하면 할수록 불만이 커질 것이다. 생물학적 수준에서 보면 기대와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생화학적 조건이다. 생명과학에 따르면 행복과 고통은 단지 그 순간에 어떤 신체 감각이 우세한가의 문제이다. 우리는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에 반응할 뿐이다. 사람들은 실직해서 이혼해서 전쟁이 일어나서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다. 사람들을 비참하게 만드는 유일한 것은 몸에서 일어나는 불쾌한 감각이다. 거꾸로 과학에 따르면 사람이 행복해지는 것은 승진하고 복권에 당첨되고 진정한 사랑을 찾아서가 아니다. 오직 하나 몸에서 일어나는 유쾌한 감각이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 이건 모두 진화 탓이다. 우리의 생화학적 기제는 수없이 많은 세대를 거쳐오면서 생존과 번식의 기회를 늘리기 위해 적응했을 뿐 행복을 위해 적응하지 않았다. 우리의 생화학적 기제는 생존과 번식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유쾌한 감각으로 보상한다. 하지만 이러한 감각은 얄팍한 상술일 뿐이다.
우리는 배가 고픈 불쾌한 느낌을 피하고 기분 좋아지는 맛과 황홀한 오르가슴을 즐기기 위해 음식과 연인을 필사적으로 찾지만 기분이 좋아지는 맛과 황홀한 오르가슴은 얼마 못 가고 그런 감각을 다시 느끼고 싶다면 더 많은 음식과 연인을 찾아 나서야 한다. 이 모든 사실은 진화가 다양한 종류의 쾌락으로 우리를 좌지우지한다는 뜻일 뿐이다. 진화는 때때로 행복과 평화 같은 상쾌한 감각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때로는 고양감과 흥분 같은 황홀한 감각으로 우리를 자극한다. 동물이 생존과 번식의 기회를 늘리는 어떤 것을 찾을 때 뇌는 각성과 흥분 같은 감각으로 기분이 좋아지게 만들어 그 동물로 하여금 더 열심히 노력하게 한다. 과학의 설명처럼 행복이 실제로 우리의 생화학적 기제에 달려있다면 영구적인 만족을 확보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 기제를 조작하는 것이다. 전 세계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려면 인간의 생화학적 기제를 조작할 필요가 있다. 50년 전만 해도 정신과 치료약에는 오명이 따라다녔다. 하지만 오늘날 그런 오명은 깨졌다. 좋은 뜻이든 나쁜 뜻이든 정신과 약을 정기적으로 복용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늘고 있다. 그들은 심신을 피폐하게 하는 정신질환을 치료하는 것뿐 아니라 일상적인 기분 저하와 주기적 우울감에 대처하기 위해 그런 약을 먹는다. 예컨대 리탈린 같은 각성제를 복용하는 초등학생이 늘고 있다. 2011년 미국에서 350만 명의 어린이가 ADHD 치료약을 복용했다. 영국에서는 1997년에 9만 2천 명이던 것이 2012년에는 78만 6천 명으로 증가했다. 원래 목적은 주의력 장애를 치료하는 것이었지만 요즘은 건강에 아무 문제가 없는 어린이들이 단지 성적을 올리고 교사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그런 약물을 복용한다. 게다가 약물은 시작에 불과하다. 실험실의 전문가들은 이미 인간의 생화학적 기제를 조작하는 더 정교한 방법들을 시험하고 있다. 예를 들면 뇌의 적절한 위치에 직접적인 전기 자극을 가하거나 우리 몸의 청사진을 유전적으로 조작하는 것이다. 어떤 방법을 쓰든 생화학적 조작을 통해 행복을 얻는 일이 쉽지는 않지만 생화학적 기제를 바꾸고 몸과 마음을 재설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 그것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는 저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21세기 두 번째 과제인 행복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쾌락이 영원히 지속되도록 호모 사피엔스를 재설계하는 것이 필수이다. 21세기 인류의 세 번째 큰 과제는 신처럼 창조하고 파괴하는 힘을 획득해 호모 데우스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될 것이다. 인간이 행복과 불멸을 추구한다는 것은 성능을 업그레이드해 신이 되겠다는 것이다. 행복과 불멸이 신의 특성이어서가 아니라 인간이 노화와 비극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생물학적 기질을 신처럼 제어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만일 우리가 우리 몸에서 죽음과 고통을 기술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 몸을 우리가 원하는 거의 모든 방식으로 재설계하고 장기, 감정, 지능을 수많은 방식으로 조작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할 것이다. 우리는 헤라클레스의 힘, 아프로디테의 관능, 아테나의 지혜는 물론 원한다면 디오니소스의 광기까지도 살 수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인간이 더 큰 힘을 갖기 위해 주로 외적 도구의 성능을 높였다면 앞으로는 몸과 마음을 직접 업그레이드하거나 외적 도구와 직접 결합할 것이다. 인간을 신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생명공학, 사이보그 공학, 그리고 비유기체 합성이다. 사이보그 공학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유기체를 비유기적 장치들과 융합할 것이다. 그런 비유기적 장치에는 생체공학적 손, 인공 눈, 혈관을 따라 움직이면서 문제를 진단해 손상된 부분을 고치는 수백만 개의 나노로봇이 있다. 이러한 사이보그들은 어떤 유기체보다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과학소설 같은 이야기로 들리겠지만 이것은 이미 현실이다. 최근 과학자들은 원숭이의 몸에서 떨어져 있는 생체공학적 손발을 뇌에 이식된 전극을 통해 제어하는 데 성공했다. 사피엔스의 업그레이드는 할리우드 영화가 그리는 묵시록보다는 점진적인 역사적 과정이 될 것이다. 로봇들의 반란으로 호모 사피엔스가 멸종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오히려 호모 사피엔스는 한 단계씩 성능을 높여가며 그 과정에서 로봇이나 컴퓨터와 융합할 것이다. 이런 일은 하루아침에 또는 1년 안에 일어날 일이 아니다. 사실 지금도 일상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다. 인류세. 현재 전 세계 대형 동물의 90% 이상이 인간 아니면 가축이다. 과학자들은 우리 행성의 역사를 플라이스토세, 플라이오세, 마이오세 같은 시대로 구분한다. 공식적으로 우리는 홀로세에 살고 있다. 하지만 지난 7만 년을 인류세, 즉 인류의 시대로 부르는 것이 나을 듯하다. 이 몇만 년 동안 호모 사피엔스가 지구 생태계의 독보적 변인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는 유례가 없는 현상이다. 약 40억 년 전 생명이 처음 출현한 이래 단일종이 혼자 힘으로 지구 생태계를 변화시킨 예는 없다. 그 이유는 호모 사피엔스가 게임의 규칙을 바꾸었기 때문이다. 이 한 종의 유인원이 7만 년 사이에 지구 생태계를 유례없는 방식으로 완전히 바꾸었다. 수만 년 전 석기시대의 조상들이 동아프리카에서 지구 곳곳으로 퍼져나가면서 이미 그들이 정착한 모든 대륙과 섬의 식물상과 동물상을 바꿔놓았다. 그들은 전 세계의 다른 모든 인류종, 오스트레일리아에 살던 대형 동물의 90%, 아메리카에 살던 대형 포유류의 75%, 지구의 모든 대형 육상 포유류의 약 50%를 멸종으로 내몰았다. 이 모든 멸종 사건들은 그들이 최초의 밀밭에 파종하고 최초의 금속 도구를 만들고 최초의 글을 쓰고 최초의 동전을 주조하기 전에 일어난 일이다. 성경은 인간의 특별함에 대한 믿음과 더불어 농업혁명의 부산물 가운데 하나였는데 농업혁명은 인간과 동물의 관계의 새 국면을 개시했다. 농업은 대량 멸종이라는 새로운 물결을 일으켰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점은 농업이 지구상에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생물인 가축들을 탄생시켰다는 사실이다. 그러나 초기에는 이런 새로운 상황이 크게 중요하지 않았는데 인간이 가축화에 성공한 동물이 포유류와 조류를 포함해 20종 이하에 그친 반면 야생 상태로 남은 종들이 무수히 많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몇 세기가 지나면서 이 새로운 생명 형태가 우위를 점하게 되었다. 지금은 대형 동물의 90%가 가축화되었다. 근대 과학과 산업이 등장하면서 인간과 동물의 관계에 두 번째 혁명이 일어났다. 인류는 농업혁명으로 동식물을 침묵시키고 애니미즘이라는 장대한 경극을 인간과 신의 대화로 바꾸었다. 그런데 인류는 과학혁명을 통해 신도 침묵시켰다. 세계는 1인극으로 바뀌었다. 인류는 텅 빈 무대 위에 홀로 서서 혼자 말하고 아무와도 협상하지 않고 어떤 의무도 없는 막강한 권력을 획득했다. 물리, 화학, 생물의 무언의 법칙들을 해독한 인류는 지금 이 법칙들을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고 있다. 농업혁명이 유신론적 종교를 탄생시킨 반면 과학혁명은 신을 인간으로 대체한 인본주의 종교를 탄생시켰다. 유신론자들이 테오스를 경배하는 반면 인본주의자들은 인간을 경배한다. 자유주의, 공산주의, 나치즘 같은 인본주의 종교들의 창립 이념은 호모 사피엔스는 특별하고 신성한 본질을 지니고 있으며 우주의 모든 의미와 권위가 거기서 나온다는 것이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호모 사피엔스에게 미치는 영향에 따라 선 또는 악이 된다. 유신론이 신을 내세워 농업을 정당화했다면 인본주의는 인간을 내세워 공장식 축산 농장을 정당화했다. 축산 농장은 인간의 필요, 변덕, 소망을 신성시하는 반면 그 밖의 모든 것을 무시했다. 동물들은 신성한 본질을 지니고 있지 않으므로 축산 농장은 동물에게 조금의 관심도 기울이지 않는다. 축산 농장에는 신도 필요 없다. 현대 과학과 기술이 고대의 신들을 훨씬 능가하는 힘을 인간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현대의 농장주들은 과학기술 덕분에 전통적인 농업사회의 조건들보다 더 극단적인 환경에서 젖소, 돼지, 닭을 기를 수 있다.